자동차 스크린용 범용 휴대용 카플레이는 진정한 스마트 드라이빙의 동반자입니다. 이 제품은 터치스크린과 내장 스피커, 마이크 기능을 갖추고 있어 사용자가 손쉽게 음악을 듣고 통화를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특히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덕분에 연결이 간편하고 스티어링 휠 제어 기능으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죠. 고객들은 이 제품이 차량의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효율적인 와이파이 기능 덕분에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도 매끄럽다고 극찬합니다. 이 년 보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편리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카플레이는 자동차에서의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것입니다. 여러분의 드라이브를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리모컨이 포함된 안드로이드 카플레이 자동차 라디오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. 칠 인치 터치 스크린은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쉬워서 차량 내에서 멀티미디어를 즐기기에 완벽합니다. 에프엠 전송 기능으로 라디오 청취도 간편하며 내장 스피커의 음질이 뛰어나 음악 감상이 더욱 즐거워집니다. 오엑스와 유에스비 포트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어 모든 운전자가 만족할 만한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간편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추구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차 안에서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누려보세요. XUDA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자동 무선 어댑터는 정말 혁신적입니다. 설치가 간편한 plug and play 방식으로 복잡한 설정 없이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닛산 차량에 완벽하게 호환되어 운전 중 스마트폰의 모든 기능을 무선으로 즐길 수 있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. 고속 와이파이 연결 덕분에 끊김없이 매끄러운 음악 스트리밍과 내비게이션 이용이 가능하여 드라이브의 질을 확실히 높여줍니다. 화학 물질 걱정 없는 안전한 제품으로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안심입니다. 트렌디한 운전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